자, 아, 내일 맥과이어 화이팅. 준영 이피님께서 제가 봤었을 때 내일 만약에 맥과이어 지잖아요. 아, 저의 그냥 개인적인 정보를 갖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고, 제가 봤었을 때 만약에 내일 맥과이어 못 던지면 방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내일도 못 던지면. 왜냐? 지금 삼성은 뭔가 이게 분위기를 바꿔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야구를 우리가 이런 맛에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덱 맥과이어 선수. 제가 어제 야구 상담소에서 불과 한 열두 시간 전이었었죠. 아까 들으신 대로 뭐 방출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요. 방출될 때까지 방출된 게 아닙니다. 솔직히 저는 한편으로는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아, 내가 너무 심한 말을 했나? 그런데 말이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시즌 출발하는 과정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외국인 투수가 저는 맥과이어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뭔가 반전의 드라마가 필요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반전의 드라마 맥과이어 선수가 해냈습니다. 노히트 경기, 어 여러분, 저는 이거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아마 맥과이어 선수 또한 오늘 경기를 앞둔 상황에서 상당히 많은 압박감을 느끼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한국에 온 이후로 보여준 게 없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정말 경기 내용들이, 피칭 내용들이 형편없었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맥과이어 선수 오늘 경기에서 정말 훌륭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제가 그동안 맥과이어 선수의 투구 내용을 이야기를 하면서 반대 투구는 정말 리그 최고다, 아니 세계 최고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반대 투구가 거의 나오지 않았고 본인이 원하는 코스에 정확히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일단 인정해 줄 거는 인정해 줘야 되고, 오늘만큼은 삼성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런 에이스다운 피칭 모습 보여줬고요. 아마도 심리적인 부담감 상당히 컸을 겁니다. 왜냐? 그동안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뭔가 big turnaround가 필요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멘탈적으로 그런 압박감을 이겨내고 아주 훌륭한 피칭 보여준 모습, 뭐 프로의 세계는 말이죠, 결국에는 결과로 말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드디어 맥과이어 선수가 정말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어냈고, 물론 노히트 경기 단 한 차례 했다고 해서 남은 경기 다 잘 해줄 수 있다, 그런 결론을 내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뭔가 반전이 필요했고, 이게 맥과이어 선수와 삼성 라이온스에게는 어쩌면 좋은 모멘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맥과이어 선수 그동안 마음고생 심했죠. 그런데 말이죠, 오늘 마지막 공 여러분들 구속 보셨습니까? 백사십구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영혼을 담아서, 혼을 담아서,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열정과 온 마음을 담아서 던진 그 공 여러분들 다들 보셨죠? 일단 맥과이어 선수 첫승 축하하고요. 노히트도 축하하고 올 시즌 다치지 않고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맥과이어 선수가 노히트 경기를 할 거라고 예상했던 분 계십니까? 이 세상에는 단 한 명도 없죠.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